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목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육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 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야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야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일대 다수. 나는 혼자 서 있고 모두가 다 나를 향하여서 돌을 던질 것 같은 그런 외로움과 위협 이런 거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 예레미야가 딱 그러합니다. 재판석에 서 있지만 모든 백성들이 다 하나같이 그를 향하여서 죽이자라고 하고 있으니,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속에서 보니까 예레미야를 건지십니다. 일단 예레미야가 말을 할 때 어, 백성의 그 고관들이, 재판석에 앉았던 사람들이 그가 이 말을 했다고 해서, 즉 하나님께서 주셨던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줬다고 해서 그를 죽일 만한 이유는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게 하셨고요. 또 그렇게 재판석에서 말이 나오니까 백성의 장로들 중에 몇 명이 일어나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백 년 전에 우리 선지자서에 미가 있죠. 그 미가 선지자가 바로 히스기야 왕 시대에 이 땅과 이 성읍에 대하여서, 이 성전에 대하여서 황폐케 될 것이다, 그들의 악한 것에 대해서 예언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그를 잡아서 죽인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들었던 히스기야 왕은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대하여서 던지려고 하셨던 재앙을 거두셨죠. 그것을 기억하면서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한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 바로 우리아라는 사람입니다. 바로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요. 그 우리아가 예레미야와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에 대하여서 예언을 하였었는데 그때 여호야김 왕이 화가 나서 그를 죽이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우리아가 무서워서 이집트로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또 여호야김 왕은 사람들을 막 보내가지고 그를 연행해서 데려오게 하죠. 이집트는 당시 이 남유다와 약간 연맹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그 나라의 죄수가 도망갔다 하더라도 또 찾아서 보내줘야 돼요. 그래서 올라왔는데 그 우리아를 바로 여호야김 왕이 칼로 죽였습니다. 그 사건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가 그를 죽이는 거, 이 지금 예레미야를 죽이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해로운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주장을 펼쳤으므로 오늘 마지막 이십사 절 보니까 예레미야를 도와주어서 그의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서 죽이지 못하게 했다 라고 말하죠. 가족 여러분, 예레미야는 어저께 말씀 받더니 내 목숨이 너희들의 손에 달려 있으니 너희들이 좋은 대로 해라 라고 할 만큼 자신에 대해서는 그냥 내려놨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건지시죠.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갈 때 때로는 어, 좀 외로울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 귀한 식구들이 함께하고 있는 그 공동체 속에서요. 모두가 다 나를 향하여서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 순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때도 그 안에 친구를 하나님이 심어 놓으셨더라고요. 오늘 그 친구 중에 이름을 정확하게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라고 말을 했어요. 사반은 요시야 왕 때 율법책을 같이 발견하여서 그 율법책으로 나라를 다스리게 도왔던 굉장히 높았던 사람이죠. 그의 아들이 지금은 예레미야를 돕고 있네요. 우리 귀한 식구분들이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실 때 하나님, 제가 주의 뜻대로 걸어갈 겁니다. 그런데 그게 때로는 외롭더라도 하나님 곳곳에 나를 돕는 친구들을 만들어주시는 줄로 믿으니 하나님 그거 믿고 또 오늘도 열심히 주님의 뜻을 따라 걸어가겠습니다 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 되었으면 좋겠고, 바꿔서 나도 누군가에게 좋은 친구 되었으면 좋겠어요. 요즘 같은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갈등이 될 때도 많고 외로울 때도 많거든요. 그때 독려해 주세요. 너와 같은 사람이 필요해서 하나님이 그 자리에 세우셨을 거야. 그럼 하나님은 하나님 절대 실수하지 않으시잖아. 힘내자 라고 하면서 격려할 때 그 한마디로 무너졌던 마음이 다시 일어나기도 하거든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이 인생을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좋은 사람 주실 줄로 믿고 오늘도 이 목요일 그러한 마음으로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레미야의 그 정말 위험한 순간에 하나님은 사람들을 또 붙여주셨고 거기에 주, 두셨네요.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님들도 이 세상을 말씀으로 살아갈 때 아버지 비슷한 순간, 하나님 경우는 다르지만 아버지 참 갈등되는 그 순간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하여서 같이 걸어갈 수 있는 좋은 친구들을 곳곳에 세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니, 이미 그렇게 해주셨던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신나게 걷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